야, 국진이 저러다가 지나는 거 아니야? <laughs> 지나는 거 아니야?
그 양, 양말 축구한 거 아니야?
아, 자꾸 이상한 패스 들어오자마자.
야, 형님아, 이거 안 갔어.
아니, 안 쳤어. 제가 못 봤어.
세진 않았어.
허리 너무 좋아서.
블랙도 별로 안 왔구나.
음. 아니야, 우리가 제일 많이 왔어.
일곱 명?
우리 몇 명이지? 여섯 명. 민상이는 블루.
민상이 블루?
어.
블루로 왔어?
블루가 이 사람이 없대. <clears throat> 아, 이씨, 감기가.
세다 세다. 쓰리?
요번에 그 조던 산 거 바로 반품.
팔렸어?
<clears throat> 반품.
아, 별로야?
아, 리, 가격도 안 오르고 품절도 안 됐어.
아,
구십오, 구십은 비싸지더라.
사이즈?
어.
<laughs>
육십은 다 남았어. 안녕하세요.
뭐야, 여기 테이블이랑 다 어디 갔어?
저쪽 반대편.
그때 너도 신청은 했어?
아예 안 했어?
아, 구매 안 했어?
음. 나는 열 시라 가지고 네가 바로 이거 사야 된다고 해서 그냥 안 샀어 그냥.
그, 그리고 십육 분에 또 나왔어. 근데 너는 아마 구십 사이즈나 구십오는 안 됐을 수도 있어.
아, 음.
근데 그거 아마 됐으면 그것도 한 오만 원 먹는 건데. 육십, 육십오 사이즈는 가격이 떨어졌어, 크립에서.
나이스 패스. 어.
하도 많이 남아가지고.
근데 조던 십이는 이제 더 이상 메리트가 없어.
인, 인기가 없나 봐.
너무 비싸 그냥 원체 정가가 너무 비싸.
그리고 색깔도 요번에는 괜찮은 색깔이었는데.
그냥 조던 십일이 다시 인기하려면은 브레드랑 그런 거로 다시 한번 나와야지.
스페이스, 스페이스 잼 아- 아마 나오면은 그거는 많이 살 것 같아. 콩코드랑. 맞어, 맞어. 아, 그래도 레전드 블루도 이거 콜롬비아 옛날에 인기 있는 컬러였는데. 이게 조던 옛날 올스타, 올스타 신발 아니야.
아니 근데 언제적 조던이요? 우리 약간 고등 중학 중고등학생 때만 해도 근데 진짜 개쩔었는데 우리 아니 지디가 한참 신었을 때만 해도 엄청 비쌌었는데 카마인 이런 거 해가지고 식스 카마인 일레븐 브레드 그리고
그지. 근데 지금은 코, 코비 때문에 조던.
플레이용으로 조던이.
근데 사람들이 이게 플레이용으로 신는 게 아니라 좀 힙합하고 좀 랩하는 애들이 신어줘야 좀 가격이 올라가는데.
근데 힙합이 예전 같지 않잖아, 인기가.
그니까 그니까 아. 그래서 아, 막 생각하다가 아 그냥 신을까 신을까. 근데 내가 로우가 또 있잖아.
음.
야, 그러니까
근데 신발 자체가 무거워가지고.
근데 그거 알아?
뭐?
조던 십일 쿠션이 에어 에어포스 쿠션이랑 똑같아.
아, 진짜? 농구화로 적합하지 않은 거잖아. <laughs>
그러니까 그때 <clears throat> 그때는 그게 좋은 거였지. 이게 에어, 줌에어가 아니라 그 포스에도 들어가는 그 에어 에어쉘이야, 에어쉘. 그냥 이렇게 막 이게 추억 보정도 어느 정도 있는 거지. 옛날 사진 보다가 대학교 때 농구하는 걸 봤는데 신발을 코비 쓰리를 신고 있는 거야.
와, 진짜.
내가.